나 이데카라고?
난 유패라고 하나람.
이데카라고?
응.
무슨 덱이야?
너무하네.
예, 뭔가 오늘 약간 화려하면서 화려하지 않는 음식들이 있는데요. 망고 뭐 한라봉에 뭐 밀, 고구마 뭐 한라봉 뭐 수미집 있는데 이거 먹으면서 그래 찍을 거고요. 한마디로 먹방이죠. 그렇지? 조용히 해.
예.
음.
저희가 지금 뭐더라 세계의 평화숲이라고 거기서 지금 막노동하다가 거의 막노동하다가 바로 찍는 거라 가지고 약간 힘 빠질 텐데 힘이 빠져가지고 뭐 그럴 텐데.
막노동하다 왔어. 힘이 없어. 덱도 없어요, 저.
예, 지금 이제 한 명은 덱도 없질 않나, 한 명은 어, 제 놈 원래, 저놈 원래 저렇고
이거 뭔 덱이야, 이거?
음.
예.
약간 뭔가 조용, 조용해지고 약간 암울해져도 그 이해 부탁드리고요.
덱.
뭐 오늘은 어차피 일 대 일 대 일 영상을 찍을 건데 뭐 일 대 일 대 영상은 그냥 먹, 그냥 먹방이고요.
먹고 싶다.
그러면 시작하자. 뭐 먹자. <laughs> 먹자.
드로우! 일단 다섯 장.
어.
섞었지.
아, 나 뭐, 뭐.
아 그래, 가위바위보 하자.
아, 예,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예.
네, 오늘 좀 뭔가 밝아 보일 텐데요. 그게 뭐 책상을 좀 위치를 바꿔가지고 그런 겁니다.
저 먼저 할게요.
그러시는지.
드로우.
너가 이겼냐?
음...
음, 그 다음에 나.
음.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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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씨.
엔드.
어?
왜 이딴 덱을 줬어?
헤헤헤헤헤.
좋지도 안 좋지도. 무지개 고대 없이.
어차피 공격 못하니까.
아, 보이게.
필드 마법 카드 그냥 였다 뭐.
음.
음.
어디 보자. 사이버 엔드 드래곤 제외해줘.
저놈 원래 안 보입니다. <laughs> 저놈 원래 안 보여요.
사이버 엔드 드래곤. 예, 소환해요.
네, 지금 자기, 뭐, 자기 알리기 위해서 얼마나 지금 큰 노력을 하고 있군요.
카드 한 장 세트. 엔드.
아, 나 그래요? 어려웠다 했는데 필, 필드가 없다.
아.
빛의 봉인검을 발동.
음.
그리고 숙련대, 숙련대 흑마술사 소, 응?
먹기 힘들어.
가르지 흑마, 흑마술사. 카드 한 장 세트 턴 엔드.
드로우. 블랙홀.
어? 안 돼!
음...
음. 뭔가 내 필드가 부족해. 기분 탓이겠지?
난 세 마리를 버리고.
응?
음?
세 마리.
세 마리야. 그거구만.
몽타주 드래곤 특수소환.
<laughs>
레벨 몇이야? 다 팔, 칠, 팔?
뭐야?
팔칠팔이면
이십삼?
레벨 하나 더 공격력이 삼백씩 올라가.
음.
팔팔칠이야 지금.
음.
하면 십육에다 이십삼이니까 육천구백.
음. 그래서 누구 공격?
육천구백짜리야 너. 못한 빛의 봉인검 있음.
아, 그래? 다행이네.
어찌.
예.
네.
다행이다.
음.
네. 니가 제일 강해.
아, 왜?
쇼칸.
아, 그러네?
음.
범만.
레피, 레피콜.
걸쳐졌지.
<laughs>
돈 end. 나 세트 end.
난가?
어허.
들어. 음.
망고도 먹어라.
뭐 할까?
라면 부셔줘 마라.
음.
골라.
올 좋은 카드가 나왔다.
맘대로 하세요.
아이 그래, 종환의 카운터가 있다.
자, 여기 그, 아, 좀 좀 치워봐.
아!
뭐 여기 조언의 카운트에 이천 라이프 지불하고 이천 뒤에 뭐해?
여기 있던 종원의 카운트.
야, 종환의 카운터가 왜 있어? <laughs> 복수색, 복수의 종환의 카운터.
넣었어. 왜, 저번에 진 대가로 한번 해보고 싶었어.
이 새끼 원래 여기 있었는데.
아니야.
원래 여기 있었어, 종원의 카운트가.
아, 기분 탓이겠지.
그때만 해도. 언제 가져간 거지? 사기쳤는지 모르겠지만.
하면서 어, 필드 카드 여기 있죠?
목표는 이 녀석이다. 어.
아이씨, 안 보여.
넌 인생 자체가 안 보일 거야.
사이버 엔드 드래곤 다시 제외해서 또 시, 어, 또 보여.
정말 가진 노력을 하는군요. 내가
이제 몇이야 공격력?
카드 한 장 세트하고 엔드 할게요.
육천구백. 올해부터 들어.
음.
아, 이제 한 턴 되고요. 어, 세 턴, 어, 파괴된다.
이러면 저 라이프가 육천이고요.
나 이제 두 턴 되는구나.
음, 음.
음,
이제 한 턴 됐고 두 턴이야?
두 턴이야. 나 end, 니 end.
아, 이거 조언의 카운터 효과로 두 턴이야?
아니, 지금 거.
한 턴이지.
몰라?
몰라?
음, 발동 턴으로부터 그럼 얘 지나고 나서 한 턴 되겠네.
리빙데드 부르는 소리 발동. 아, 맞다. 리빙데드에서 얘 소환할걸. 어. 아, 맞다. 리빙데드 해가지고 저거 좋은 카운트 그거 이거 카운터 받을걸.
아, 체인, 아, 체인 해봤자.
어, 한번 좋은 카운트도 카운터 받을 수 있는데. 용파괴 상징.
펑커.
아이고, 뭔지 모르겠어.
아, 내가 바보 같았어. 어디 보자. 종훈의 카운터로 버, 버스트 블레이더 가져올게요. 아이고.
종원의 카운터로 보스트 플레이다.
아니 아니, 용파괴 상징으로 버스트 블레이더.
<laughs> 조언의 카운트 또 다른 효과 있어서.
졸라 무서운데.
<laughs> 일단은 저는 육천에다가 이제
카운터 일. 너.
유패님이 끝나시면은 카운터 일이 됩니다.
융융. 엔드.
이런. 음.
얘 끝나면 이거 파괴된다.
몽타주 드래곤으로 어택!
어, 어떻게?
육천사백이네. 아, 비차 공격이야?
공격 못해.
음.
얘 소환하면 손해인가? 엔드?
아, 이제 파괴된다.
드로우.
엠병.
카드 세트. 엔드. 이제 파괴되고요.
엔드?
이제 저까지 지나서 카운터 삼 됐어요.
야! 이전에 공격할 수 있었어.
아, 그래?
어.
뭐지, 바보는?
아, 공, 어.
무게, 무지개 램프 파괴.
왜?
상제의 능력을 발동.
그러면은 이거 어떻게 되는 거죠?
예, 우리도 쓸 수 있어. 왜 그래?
어? 아, 아, 그대로야 그건.
아,
우리도 쓸 수 있어.
어. 카운터 이.
음, 근데 정작 할 게 없거든. <laughs>
음, thank you 나도 써야 되는데. 천사들 레벨 높아가지고.
잠시만, 할 게 없어.
아, 아까 헝커, 으, 으, 으.
어.
어? 카운트 이? 어, 카운트 이.
음.
왜? 삼이어야 돼.
아, 아닌데 카운트 이라고 안 되잖아.
뭔 소리야? 안 보여.
지금 얘가 카운트 삼이 되면 블랙 매지션 소환할 수 있어.
그냥 하나만 써.
어, 어떻게?
없을 거 없어.
어.
근데 우리는 이
수비 표시를 하고 엔드.
야, 내가 써줄게.
몽타주 드래곤이
어.
들어.
공공의 적이야.
아무개 거래.
오.
드로우.
들어. 음.
음.
야, 성공, 천공의 성역이 필드마법 카드야?
맘모스 버려.
음, 음.
전 맘모스 버릴게요.
난 블랙 매지션 걸.
맘모스 버리고요.
저는 이거예요.
카테라스 버리고. 저는 사황제의 눈물 효과 발동. 라이프 이천 지불하고 타락천사 스페이스 비어 소환.
헐. 라이프 계산할까요?
음.
잠시만요. 음?
어?
아, 누가 왔는데?
이거 왔다.
잠시만요.
이제 내 턴 됐네.
엄마?
내려오라니까 왜 안 내려오고 그래? 이거는 차에 뭐 사놨나 봐. 엄마가 이거 뭐냐? 뭐 샀니? 자, 들어봐. 이게 뭐냐? 이거
맛있어.
먹을 거네.
응, 얼른. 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이거.
네.
야, 제일 중요한 키를 안 줘.
아이고. 여러분, 여러분, 기쁜 소식입니다. 먹방하는데 먹방을 먹을 게 왔어요.
와우! 정말 좋은 소식이네요.
뭐야? 붕어빵이야?
어, 떡볶이야.
네, 떡볶이는 다, 다음에.
아, 네가 사달라 했어?
아니? 엄마가 샀어. 엄마, 아, 근데 이거는, 근데 이거는 뭐 동생이랑 먹으니까 동생, 어, 좀 이따 시키하고.
아, 어디 계셔? 영감.
네, 이건 좀 이따 먹고.
먹고 싶어, 엄마.
그냥 누구 차냐? 어, 어.
음. 영창.
음, 전 파, 저 몬스터 다른 거 없어?
얘로 얘 공격해. 어, 나 있어. 얘밖에 없어.
음, 공격.
음.
야, 떡볶이 왔어.
엄마 보내 사달라고 한 거야.
아.
우왕.
네, 성스러운 방어막 걸 힘으로요. 다 파괴돼요.
아, 나 수비 표시였다. <laughs>
엔드.
다행이군.
어딨어?
어, 응.
네, 이러므로 이제 다섯 턴 됐고요. 다섯 턴.
아, 벌써 다 샀으냐?
네, 들어.
아, 얘, 얘가 제일 센데.
아, <laughs> 저번에 이 대 일로 졌잖아, 내가.
응? 니 라이프 육천이냐?
어, 내가.
아, 예.
음, 이거 썼어.
어. 맘모스 소환하고요. 맘모스로 공격. 아, 아니, 공격 못하지.
먹어요.
엔드 드래곤 공격.
아야.
응, 먹어?
예, 엔드 드래곤 사천 어? 공격했어요. 공격했고요.
정말 가진 노력은 하는군요.
예, 어떻게든 이겨야죠.
<laughs>
<laughs> 엔드.
뭐 한 것도 없는데 벌써 구 분이 지났더군요. 드로우. 카드네 세트.
맞다, 내 표 어디 갔지?
예, 저
<laughs> 맞다, 내 주패 주머니 가지고 왔지.
드로우는 했어? 아, 드로우한 거 세트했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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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 거 세트.
이제 여섯 턴 됐고요. 저 지나서.
숙련의 흑마술사를 제물로 바친다. 카운트 삼을 업해서 나와보라! 나의 최강의 수하여! 어딨냐? 블랙 매지션!
네, 블랙 미션 나왔습니다.
특수 소환!
근데 사천.
어이.
아니야, 얘는 동료 올리는 게 있을 거야.
아마. <laughs>
나는 패에서 융합을 발동!
올.
블랙 매지션과 버스트 블레이드의 융합!
올, 드디어, 야.
나와라!
야, 처음 하는 거 같은데.
소마전사 블랙 파리딘!
효과 좀 볼게요.
안dim.
마법카드 무효 뭐 그런 거 있지.
어, 마법카드 그냥 공격, 그 다음에 묘지에 존재하는 드래곤족 몬스터 한 장당 공격력이 오백씩 올라가지.
요새 들어본 적 있어?
난 없어.
이거
아, 난 있나?
아, 나, 내 거까지야?
삼천사백. 그리고 여기는 어 맞다, 블랙 어 후백이 없어. 아 너도 어 너도 기계족.
없어, 난.
Thank you. 아, 내가 thank you지.
음
띵띵띵.
올크 <laughs> 올크
이거 쓸 수 있어.
할 게 없음.
근데 제 암정 카드 있어, 분명히.
음 Turn end.
어,
<laughs>
<laughs>
네. 이로써 이제 일곱 턴 됐고요.
일곱 일 턴이야?
어, 벌써.
오.
드롱.
네, 지금 종원의 카운트 일곱, 일곱 턴째고요. 야, 종원의 카운트 이길 수 있겠다. 나도 여기다 여기를 올려야지. 야, 근데 오빠 준비해줘 마라. 아, 죄송합니다. 야, 준비해줘 마라.
어, 황금개다. 네, 황금개 나왔어요. 엄청나게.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아, 예. 뭐, 뭐 도와줘야 돼?
음.
아, 괜찮아, 괜찮아. 얘다 이거 빼고.
황금개가 요즘 가격이 좀 많이 올랐어요. 그리고 이제 제한되어가지고,
금지됐, 아, 제한이야?
아, 제한이 됐어요.
금지 아니, 금지 아니었냐? 금지?
아, 아니. 금지 아니고 제한됐어. 제한돼서 그, 고, 엑조디아, 그 다음에 그런, 어,
제한됐다고?
어, 아야, 좀 이따 먹어도 돼.
뭐지? 정령인가?
제, 제한인가?
정령. 그런 것들 꽤 많은 타격 입었고.
야, 근데 영상 찍는데 뭘 얘기하고 있는 거냐, 이것들아.
어.
이, 이거?
아.
이거 가져올게. 이 제외할게.
이거 뭐 타격, 어떤 거 타격 입는지 그런 데에서 설명 좀 해보고.
어, 고마. 어, 그건 잘하는 짓이야.
엔드. 엔드!
엔드를 했군요.
나 죽었어.
왜?
날 지켜줘.
이제 여덟 턴 됐고요.
너 라이프 몇이냐, 너 근데?
나 육천.
음, 드로우해.
우리 얘 못 이겨 지금.
몇이야 공격력?
삼천사백.
삼천사백.
드래곤 하나도 안 보내줬지. 어.
네, 이제 엔드 드래곤으로 공격하겠습니다.
매직 실린더!
어, 사천 좋고요.
와, 개쩐다.
어.
얘 이제 사천 남은 거지? 한 개 안 될 때.
매직, 매직 실린더로 사, 사이버, 신 사이버 엔드 공격력 사천이기
네,
아, 유희, 유희덱이래.
때문에 사천 데미지를 줬습니다.
맘모스로 스윗 표시하고 타이거 또 스윗 표시하고 엔드 하겠습니다.
으흠. 야, 타이거 수비 표시한다고 하면 어떡해!
아, <laughs> 아, 타이거 아니에요?
<laughs>
타이거 아니에요. 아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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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이거 다 먹었으니까 치우자.
아, 그래?
아마 타이거 아니에요.
어, 피, 어, 그나마 필드가 좀 보이겠군요. 예.
네, 제, 좀 아픈 것 같아요.
뭐지, 여기다 놓게?
안 보여.
덱은 내가 가지고 있을게.
어, 드로우! 오.
좀 새끼야, 너무 먹었잖아.
야, 야.
어?
너무 먹었잖아. 피드를 진짜 살짝 먹어야지.
아, 살짝만 먹어도 안 보인단 말이야. <laughs>
음.
양해 좀 부탁드려요.
얘 블랙 팔라딘 공격력 어떻게든 올려봐야 하는데.
내가 올려줄게.
음. 트리온의 충원마를 소환. 예, 지금 패가 안 보이니까. 트리온의 충원마를 소환.
공격력 몇이에요, 아직?
공격력 천육백.
어, 천육백?
아, 얘는 공격 삼천사백.
삼천사백? 아.
트리온의 충원마 효과 발동.
활동사진 올린대.
어? 어.
활동사진 올린대.
충원, 아, 충원마의 함정 속으로. 한조강.
네, 이거는 뭐지?
어, 나 이제 한 대만 맞으면 죽네.
그냥 가져온 거야.
아, 사네. 그래도.
어, 어.
천이백?
천육백.
천육백?
음.
높다.
중간에서 블랙 팔라딘 공격.
네, 받았고요. 아이고.
응?
아유, 인, 은혜인가?
저기, 어, 충원마 공격.
네.
오.
오, 오.
오늘따라 실수를 많이 하네.
그러니까.
야, 누가 이것 좀 섞어줘. 다음 들어와, 다음 들어와야 돼.
파워핸드.
네, 이제
이 들어에 모든 걸 여기 있어.
아홉 턴이 됐어요.
아웃턴이라고 빨리 죽여야겠군.
들어!
<laughs> 어떻게 죽이지 근데?
헐.
왜?
헐.
가포 고블린.
오.
어? 저, 저희 둘 다 천회복한 건가?
어, 그래야지.
음.
상대라고 이렇게 했어.
올, 다행이다.
이제 들어.
음, 한 장 들어해.
네, 들어 우무 형이 따, 따라주시죠.
잠깐만, 안 보였거든. 주, 지금 갑부고블린이 났기 때문에 또 한 번 들어갈 수 있는데, 가, 그게 뭘까? 그걸 보려고 하면 어떡하나?
<laughs> 안 봤어, 안 봤어.
하!
오.
하!
오.
예. 오! 원래 공격만큼 회복.
어, 얘 파괴. 날 데미지 피거라.
아, 그럼 얘 죽는단 말이야, 얘가 공격하면. 왜 죽진 않으니까. 어. 아니야, 넌, 넌 솔직히 살려줘야지.
음, 그럼 얘, 얘 공격하게?
그건 범났을 것 같고.
음. 내 공격해, 그냥 진짜 안전하게.
싱싱싱. 아니다, 아니다.
나천사.
그럼. 음, 왜.
예?
얘 안 하지 않아.
아, 그냥 묘조 갈게요.
범람이구나.
어, 얼마이네. 일단 너 천육백 데미지 받고, 너는 천육백 회복해.
어, 네.
저것 때문에. 어!
아니야!
사진이다!
어?
너 데미지 안 받아.
내, 내가 데미지 받아?
아, 데미지 안 받아. 잘못 말했다. 해서 지금 여기 염창은 공, 라이프가 삼천육백, 저는 구천, 넌
어, 저 사, 삼천.
삼천. 뭐 이렇게 됐군요.
엔드?
엔드?
응.
너 턴해.
이제 열 턴이 됐어요.
에.
반이 남았네요. 야, 이제 레어별로
저거 일 대 일 대 일 때 쓰지 말자. 재미없다.
야, 레어벨 할 때, 야, 레어벨 뭐?
음.
이거요.
음.
두 장 들어. 그 다음에 어, 은혜를 써서
은혜 효과 발동, 은혜 효과 발동 시 조마도사 블랙 팔라딘 효과 발동.
뭔데요?
패에서 카드 한 장을 버리는 것으로 그 마법 카드 효과를 무효화시킨다.
음,
그럼 뭐야, 이거?
오.
음.
아니, 아무개나 안 소환하구나.
그리고 레인보우 레인으로 다시 바꾸겠습니다.
광야.
아, 아.
또?
또 무효할 수 있어?
어, 더블, 아, 안 버린대, 그냥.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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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부금이 적절해. 적절 때 이겨놨어.
자, 이제 저 세트하고 어
뭐야 이거? 징글거리냐?
엔드.
아니, 엔드?
아, 네.
그니까 징글거리냐?
공격도 안 했어.
아, 뭐, 왠지 불안해서.
아, 드로우. 아, 아까 봤지 않았냐?
응?
흠, 더 불안하게 해주지.
이제 열한 턴이 됐어요.
빛과 어둠을 제외합니다.
아, 개벽이다!
어니스트와 승, 승련의 흑막스를 제외하라.
음.
나와라. 최고의 카오스 매지션. 카오스 소설을. 어, 잠시만, 어디가?
고구마 여기다 두자.
<laughs> 특수 소환.
네.
카오스 소설 효과 활동.
음.
신 사이버엔드 등을 제외한다.
네, 제외됐고요.
음.
그리고 공격한다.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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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드래곤 중어마 고기키.
얘 지금 망한 것 같은데 지금.
트리언의 총엄마로 공격을 하죠. 어, 사백이네.
음. 조원서 블랙 파이즈 공격. 야, 잠시만. 각자 각자 묘지 좀 봐봐.
어, 나,
드래곤장 한 장 있지 너.
나 없어.
나 한 장, 한 장.
라이프는 삼천사백.
공격 몇이야? 삼천사백?
어.
효과로 천칠백 받겠습니다.
오.
천삼백 나오네. 오, 진짜 세.
엔드인가? 이걸로 천사백만 먹고.
오, 그걸 또 막다니.
근데?
아, 졌다, 이제.
엔드.
드로우하고 이거 효과로, 아, 이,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이거 안 가져오는데.
아마 이걸, 이걸로 해도 져, 거의.
음.
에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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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흠, 음.
음.
공격 몇?
천사백 데미지 받아.
천사백 데미지?
아우, 아우.
네, 끝났네.
예.
엔드할게.
제일 위험한 뭐였더라? 존의 카운트다운. 지금 총의 카운트가 몇 턴 됐었냐?
벌써? 열세 턴.
열세 턴. 제... 먹고 말해 뭐. 음, 냠냠냠. 열세 턴. 아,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laughs>
스미마생.
아주 불안한 이십 턴 만에 끝났을 때는 기회 중 열세 턴이 지난 상태에서 겨우 지금 좀 보, 보옥스 조언의 카운터 덱을 겨우 끝냈습니다.
아, 아깝네. 아까워, 아까워.
음, 네, 그렇고요. 지금 이제 둘이 되어 있는 건데.
어! 내가 졌잖아, 이 새끼야. 나 죽어! 끝났어.
응?
<laughs> 그래도 뒤로 진행한다.
아, 그러네.
반복하겠습니다.
엔드인가? 어? 엔드?
반복하겠습니다.
드로우해? 내가 드로우해?
반복하겠습니다.
일단 들어온 거 보자.
반복하겠습니다.
드로우. 어?
제외하고 직구하면 끝이야.
아, 들킴? <laughs> 아, 들킴? <laughs> 예, 이겼다! <laughs>
어, 어, 역시 재미대구라니까 우리 셋 다.
어, 정말 신기한.
야, 이거, 이거 메인. 메인.
하지 마라.
자, 이제 다른 메뉴를 한번 먹어봅시다.
어이.
다른, 따, 다른, 다른 영상.
네, 뭐 그러면 일단은 먹방이랑 그 다음에 듀얼하는 것도 되-, 나쁘진 않은데 약간 정신이 사납군요. 그것도 문제였습니다.
꽤 불편해요.
다음부터는, 어, 다음부터는 이제 먹방은 안 하고 그냥 먹방 따로, 어, 듀얼 따로 하겠고요. 그리고 사실 오늘 약간 듀얼 이상했던 게 얘가 덱을 안 가져온 덕분에 약간 뭔가 부자연스럽고 뭔가 질 나쁜 영상이었는데 그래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끝.
그러면 뭐 좋아요랑 댓글 부탁드리고요. 공유도 부탁드리고 그럼 끝.
음.
<laughs>
히히.
음.